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드디어 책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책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책 홍보일 수도 있지만 공부에 도움이 될 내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책을 구매하셔도 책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이 영상은 공부하는 데 확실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책을 펼쳐서 한번 목차를 한번 볼게요. 자, 목차 페이지를 열었는데요. 단원은 크게 영부터 십까지 총 열한 개의 클래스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연습 문제를 수록을 했고요. 연습 문제를 제외하면은 제가 총 열 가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클래스 영은 공부 준비 단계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하고 공부를 시작을 해야겠죠? NCS, 직업 기초 능력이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그 다음 클래스 일부터 클래스 팔까지는 문제 유형을 분류해 놓았습니다. 다른 문제집들과는 제목이 조금 다르죠. 일반적으로는 일 단원 의사소통능력, 이 단원 수리능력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구성을 했는지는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목 옆에 괄호를 보면은 의사소통능력, 수리능력, 문제해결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능력 부분인지도 명기를 해놨습니다. 다른 책들과 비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클래스 구 번은 선택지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문제를 푸는 요령, 요행일 수도 있는데 클래스 구 번도 유용한 내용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클래스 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페이지를 넘겨서 클래스 영을 찾아갈게요. 첫 번째 NCS. 엔씨에스가 뭔지는 다 아시죠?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엔씨에스라고 많이들 부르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거는 NCS 중에 직업기초능력평가 부분입니다. 우리는 그냥 쉽게 엔씨에스라고 부르고는 있는데요. 정확히는 엔씨에스는 국가직무능력표준을 나타냅니다. 아래 그림을 한번 보면서 마저 설명을 드리면 직무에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을 국가가 항목을 나눠 놓고요. 기업은 이 중에서 기업이 필요한 능력만 선정해서 수험생에게 공지를 합니다. 그러면 수험생은 이 필요한 능력만 공부를 하면 되고 불필요한 교육은 안 해도 되는 거죠. 현장에서 필요한 능력을 사전에 공지하면서 수험생들이 공부하는 그리고 교육하는 내용과 일치하니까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모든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공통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직무를 수행하는데 기초가 되는 능력들, 이런 능력들을 열 가지로 나누어 놓은 것이 바로 직업기초능력평가입니다. 그래서 총 열 가지 중에서 이마저도 회사가 필요로 한 능력을 선정을 해서 평가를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한번 시험이 열렸다 하면은 거의 만 명 이상이 지원을 하는데 이 백 점 만점의 시험에서 만 명을 줄 세우기가 가능할까요? 시험 범위는 최대 열 개, 열 과목만 보는데 만 명을 줄을 세워야 됩니다. 우리 회사는 오십 명을 뽑는데 백 점을 받은 사람이 백, 백 명이다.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시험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고 문제가 점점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새로운 유형으로 변화합니다. 피셋형 문제라고 불리는 유형이 나오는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듈형 문제는 학습을 통해 개념을 이해하는 게 보통입니다. 반면 피셋형은 개념을 이해하고 외운 것을 검사하는 게 아니라 직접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 특별한 지식이 필요할까요? 자료를 보고 선택지 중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은 아이큐 문제일 수도 있고 글 해석 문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간만 주어진다면 지식과는 전혀 상관없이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문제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앞선 문제처럼 대부분의 문제는 시간이 넉넉하면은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죠. 제가 물론 출제자는 아니지만 시험을 출제한 사람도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만 명의 지원자를 수십 명 수준으로 추려야 하니까 만점을 받은 사람이 수두룩하게 나오는 걸 바라지 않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십 명을 뽑는데 백 명이 백 점을 받았다. 이러면은 안 되는 거죠. 변별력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 한 문제 더 풀고 아니면 한 문제를 풀더라도 일 초라도 더 줄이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타이머를 켜놓고 일 분 내에 무조건 풀어야 된다? 제 생각에 그런 문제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문제는 이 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문제는 십 초 만에 풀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이 책의 목차는 왜 이렇게 구성되었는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뭐 일 번 문제 의사소통능력, 이 번 문제 수리능력 이런 식으로 출제되지 않습니다. 출제되는 모든 능력 부분의 유형이 다 섞여서 나오죠, 순서가. 따라서 이 책은 능력이 아닌 생김새나 그 형태별로 문제를 나눴습니다. 문제를 딱 보는 순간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볼게요. 이 문제를 보고 아, 이 문제는 의사소통능력 문제구나, 아니면 수리능력 문제구나, 이런 게 중요할까요? 문제를 보고 유형을 굳이 파악할 필요 없이 아, 이 문제는 질문, 자료, 선택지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 라고 파악을 하는 거죠. 뭐뭐에 관한 자료이다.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 자료를 해석하는 문제구나. 자료를 해석하는 문제가 의사소통에 해당하는지 수리 능력에 해당하는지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냥 이거는 자료를 해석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제 클래스 일은 전 긴 지문들, 흔히들 의사소통 능력이죠. 수능에서는 언어 영역일 수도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국어 문제입니다. 클래스 이는 계산 연산 문제입니다. 자료가 없이 사칙 연산이나 수리 능력을 통해서 그냥 자료를 보고 수학적 결과, 아, 계산해야 되는구나, 이런 문제들만 따로 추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명제 문제인데요. 명제 문제가 삼 단 논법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시고 참 거짓을 나누거나 아무튼 한 문장 단위로 나와가지고 어떤 게 거짓일 때 어떤 게 참일 때 이런 내용들, 명제 문제를 모아놨습니다. 그 다음 클래스 사 번은 자료 문제인데요. 아마 시험을 볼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사 번에서는 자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료가 주어지고 해석한다. 자료가 주어지고 거기에 덧붙여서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답을 찾는 문제가 자료 문제고요. 클래스 사 번에서는 다른 내용은 없고 전체적으로 유형은 추론과 계산이 분류된다. 그래서 전반적인 유형에 대해서만 공부를 합니다. 클래스 오부터 팔까지는요. 자료의 종류에 관해서 나눠놨는데요. 질문이 있고 자료가 있고 선택지가 있을 때 이 자료의 종류에 따라서, 자료의 유형에 따라서 문제 풀이 방법이 많이 나뉩니다. 그래서 클래스 오 번은 규정 자료, 뭐 이런 규정 저런 규정, 규정이 주어지고 이럴 때 어떻게 되냐, 누가 옳게 했냐, 누가 규정에 어긋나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통계 자료, 표, 그래프, 뭐 연도별, 항목별 각종 통계 자료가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아마 수리 능력, 계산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자료들을 한번 다루는 시간을 갖게 될 거예요. 그 다음 평가 자료입니다. 평가 자료는 서로 다른 항목에 대해서 점수가 나뉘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입사평가, 면접평가, 거래처를 선정하는데 점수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상황자료예요. 상황자료는 위에서 본 것처럼 규정, 통계, 평가와는 다르게 기타 자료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각 문제별로 아예 상황이 주어집니다. 누가 휴가 계획을 짜야 된다, 아니면은 최단 거리로 어딜 가야 된다 등 어떤 상황에서 최적의 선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나오는 유형입니다. 그게 자원관리능력 중에 하나이겠죠? 이렇게 해서 자료 문제를 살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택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봅니다.
문제가 복잡할 때 또 여러 번 읽어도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선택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선택지만 보고 문제를 풀어야 할 때 과연 이 선택지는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책 목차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책을 안 사신 분들도 과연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궁금하시죠? 책을 이미 구매하신 분도 빨리 받아서 이 뒷페이지를 열어보고 싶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책을 받으셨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아, 이렇게 책이 구성되어 있구나 라고 한 번 더 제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하는데 길잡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책 소개 및 목차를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책을 굳이 구매하지 않으셨더라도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 제가 다른, 제가 지금껏 말씀드리는 건데 일 분, 이 분 안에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각 문제별로 주어진 시간은 다 달라요. 맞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목차에서 이렇게 나눠놨지만 실제 시험에서도 아, 이 문제는 의사소통능력 부분 문제구나 라고 확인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긴 지문이 있는 문제네. 그럼 어떻게 풀어야겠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은 문제를 보자마자 풀이 방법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책 목차를 한번 살펴봤고요. 공부할 수 있도록 문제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